한 발만 앞으로?
옐룡아.
어때? 너무 멋있지?
와, 진짜 옐룡이 커마 대회에 참여시키고 싶다. 미치겠다. 그 혹시 보치도락을 봤나 옐룡이가?
근데 걔는 그냥 평범한 여자애 아니야? <laughs> 아니 17세 소녀인데 수염이 좀 많이 났네.
어, 왜? 아니, 아,
아니.
어.
<laughs> 아니, 쉽지 않긴 하네.
아, 이제 둘이 나란히 있으니까 약간 답이 없네. <laughs> 둘은 문제아지만 최강이래. <laughs>
말해 아노.
옐룡 오랜만이야.
완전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잘 지냈지? 말은 잘 지냈어?
비가 와서 눅눅 상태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녹아있어?
괜찮아. 나 예열 많이 하고 왔어. 우리 애들이 기대를 많이 하더라고.
응.
옐룡이 커마에 대한 이제 룡족들 감수성은 다 이런 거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
아. 아. 나도 지금 되게 말의 커마 기대하고 있거든.
아니야. 근데 약간 나는 이제 그냥 평균 느낌이고 지금은 내 취향으로 좀 꾸며놔서
바로 날 것을 보여주는 게 좋아, 아니면
<laughs> 너 나한테 마음의 준비를 시키는 거야 지금?
그 선택할 기회를 주는 거지.
나 약간 긴장돼. 왜냐면은 내가 본 건 얼굴이지 이제 전체 룩을 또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살짝 무시무시하거든요.
아.
내가 보이면 얘기해줘.
응, 나는 보여. 지금도 보여.
아, 그래?
한 발만 앞으로? <laughs>
옐룡아,
어때? 너무 멋있지?
엄청난 미인!
엄청난 미인!
<laughs>
옌룡님도 커마대회 참가하시는 거예요?
와, 진짜 옐룡이 커마 대회에 참여시키고 싶다. 미치겠다.
<laughs>
아, 나 너 다시 보기 좀 봐야겠다. 나 진짜 이 비주얼로 컷신들이랑 대사 치는 거 놓칠 수 없다 진짜.
<laughs> 아, 컷신 진짜 감당 불가능이야.
너 진짜 그 컷신으로만 내가 볼 때 쇼츠 뽑아도 너.
그래서 나 기억이 안 나. 솔직히 말하면 나 스토리 기억이 안 나.
<laughs>
집중을 할 수가 없더라고.
와, 진짜 옐룡아, 내가 고이고 고인 커마 막 유행하는 거 다 봤는데 너가 진짜 최고야.
응. <laughs>
너가 짱이야. 난 너가 너무 자랑스러워.
아, 나 목소리도 들려줄까?
아, 맞다. 들려줄 수 있지?
여기서 이것만 나오나 목소리가?
와, 너 이러고 만약 글로벌 공방 같은 거 참여하면은 그 게임 하시는 본토분들이 완전 움찔할 것 같아.
그 맨 처음에 로비 들어가질 때 있잖아.
응.
사람들이 뭔가 쳐다보고 가는 것 같은 거야.
<laughs>
내 착각인가? <laughs> 아니겠지? 하고 아, 패션쇼 해줘야겠다. 내가 제일 아끼는 그 비주얼 보여줄게. 아, 보여줄게. 준비가 다 됐어.
나오나 봐, 나오나 봐. <laughs>
어때?
오늘 나의 새로운 컬러는 연두야.
근데 이 옷에 또 비밀이 있어. 이거 알아챘는지 모르겠는데 이 룩 치마만 바꾸면 <laughs>
비밀이 있다고? 아, 저 다리 맞아. <laughs> 저 피부가 연두색이라 시스루 개잘 보여.
이
그아나 아나 아 그만.
얘들아, 문신 같다니. 너네가 좋아하는 시스루, 어?
아니 무슨 저기요!
시스루 스타킹이야. 망사 스타킹이야.
망사 스타킹이에요.
얘.
망사 스타킹. 이 도발적인 빨간색 망사 스타킹을 보고 무슨 문신이에요.
<laughs> 야, 나 시스루 싫어하네 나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리고 마레 거 보면 될 것 같아. 초반 걸로 가져올게.
아, 미치겠네. 이게 초반 버전이 또 있어. 프로토타입이야? 대박이다. <laughs> 잠깐만.
<laughs> 안녕?
죄송한데 이거 진짜 그냥 피콜로잖아.
그래서 나 시작할 때 본 컷신이 얘여서 그 처음에 딱 반짝일 때가 진짜 대박이거든?
아, 어쩐지 광택이 다르다. 지금 건 철광인데.
맞아, 맞아. 이게 그 메탈릭을 10으로 하면 이렇게 나와. 근데 시청자분이 그 철에도 진짜 그 메탈들한테도 2까지밖에 안 쓴다는 거야.
어. 아니 맞아. 10이면 끝까지 끌어다 쓴 거 아니야?
맞아. 아, 이것도 한번 보여줘야겠다. 발광 기능이 있어요, 몬헌에. 이제 피폭 스타일, 여기는. 좀 가까이 가면 피폭될 것 같은 스타일.
아, 나 너무 웃어서 너무 광대가 아파.
<laughs> 담소 많은 날 마리한테 힘을 줄 수 있다니 너무 나는 영광이야.
아. 와, 이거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 너가 그걸 해냈어.
<laughs>
나는 너무 기대하지 말고 난 그냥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그 혹시 보치도락을 봤나?
응. 응.
옌룡이가? 거기 나온 캐릭터는 좀 아나?
그 분홍머리 있는 것만 알기는 해.
어, 맞아. 걔 알면 됐어. 걔 모티브로 가져온 거라서.
아, 그래?
어.
아, 그래? <laughs> 근데 걔는 그냥 평범한 여자애 아니야?
그러니까 나 맨날 그러거든. 애들이 얘한테 맨날 못된 말을 해. 그래서 내가 아무리 봐도 향년 17세 소년데.
그 말이 더 수상하게 만들고 있어.
아니야, 진짜야. 잠깐만, 나 좀 사실 오랜만에 벗어서 잠깐 내 모습이 좀 적용이 안 되거든.
<laughs> 어.
잠깐만. 얘가 원래 이랬나?
응응. 원래 우리 같은 커마들이 또 새로 보는 매력이 있잖아. 항상 볼 때마다 새로운 매력.
가자. 나갈게.
두근두근. 응. <laughs> 아니, 17세 소녀인데 수염이 좀 많이 났네?
어, 왜? 아니, 아, 이 세계 와서 테스토스테론을 좀 많이 먹었어.
아, <laughs>
어. 아, 근데 진짜 목소리 들으면 아무리 들어도 소녀거든. 내가 어.
어. 네, 금방이라도 친구들이랑 매점으로 달려갈 것 같다.
<laughs> 이건가?
<laughs> 아, 목소리 들으니까 확실히 소녀네.
그래, 여고생이라니까.
아, 여고생 맞네. 그러니까 그 17세 소녀면 여성이 맞는 거지?
응, 당연히 여자애지.
<laughs>
<laughs> 얘녀 왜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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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아, 쉽지 않긴 하네.
아, 이제 둘이 나란히 있으니까 약간 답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뭐 같냐면 살짝 게임 한 200시간씩 해놓고 아, 왜 다음 콘텐츠 없음 하는 뭐 뭔지 알지?
둘은 문제아지만 최강이래. <laughs>
<laughs> 아, 저희 되게 건실해요. <laughs>
그럼요. 네, 이쪽은 그 주술회전에 나오는 그 친구인데 이름이 고양이에 빙의됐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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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얘는 료멘 스쿠나 아니고 료멘 스쿠냥이야.
아. 이거 되게 표독하네.
<laughs>
이거 근데 춘덕이 진짜 예뻐. 춘덕이 봐봐.
와!
진짜 잘 어울리지?
아, 이게 이렇게 예쁜 장비였구나. <laughs> 아니 나 우리 스쿠냥이한테는 좀 뭘 입혀도 약간 가린 게 좀 더 이쁘더라고.
어어. 음. <laughs>
이제 얘는 뭐 <laughs> 나 이거 약간 가오갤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은 비주얼인 것 같아.
<laughs> 그러게 가오갤 좀 나오게 생기긴 했어.
자, 저희 테마파크 사진이에요. 너무 이쁘죠? 벚꽃 조합. 야, 그쵸. 이제 봄이 오잖아요. 여러분 저희 보면서 봄 내음 느끼시라고 저희가 또 이렇게 차려 입어봤어요. 라플라시아요. 야! <laughs> 그러면 우리 오늘 오랜만에 모였는데 커플 모자 맞추고 갈까?
응. 어, 좋아. 뭘로 맞출까?
그거 이번에 꽃성성이 그걸로 맞추고 갈까?
좋아.
<laughs> 왜 그래?
야, 나 마주할 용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나 일단 입고 나왔어. 말해.
응. <laughs> 역해예요. 네, 둘 다 역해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둘 다 완벽하게 역해예요. 야, 역해요는 사과해! 야, 역해라고! 역해요가 아니고! 어허!
역해요! 아니!
예, 오늘 고생 많았어요.
맞아. 너무 고마워.
너무 재밌었어. 오랜만에 놀아서 너무 좋았어.
나도 너무 재밌었어.
오늘의 으질으질, 커마, 걸 걸한 합방 봐주시느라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영하고 우웅한 호감 걸즈들 꼭 기억해 주세요.
기억해주세요. 영웅호걸.
옐룡아 들어가 안녕.
안녕.
안녕. 오늘 해볼 컨텐츠는 몬스터헌터 커스터마이징 대회. 지금 현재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몬스터헌터 와일즈 출시와 함께 커스터마이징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스트로 저 옐룡 씨 모셔봤습니다. 옐룡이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나만 보기 너무 아깝다 해가지고 저희 친구 공룡 옌룡이와 함께 여러분 오늘 심사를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여기 예시 사진들이 우승 후보냐고 다들 궁금해하시던데 저희 시청자들이었어요. 네, 실제로 게임에서 같이 놀면서 했던 순간들을 가져왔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과연 이 우승 후보들의 기세에 눌리지 않고 참여한 사람들이 어떻게 있을지 한번 보러 갑시다.